하도 못 입으니까. 그래서 방송을 켰는데 래시가드 같아 보이지가 않는다는 거야. 그냥 타이트한 그냥 운동복 입은 것 같, 같다고. 그럼 일을 때려치고 명품백에 벤츠 끌고 야방 다니겠지, 쓰아야. 그치, 맞아. 내가 지금 내, 내 목표가 그거야. 일 때려치고, 아, 명품백도 필요 없어. 그냥 벤츠 끌고 그냥 난 야방만, 야방 막 놀러 다닐 거여서. 어머, 자기야! 그럼 되게 뻔뻔하게 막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지금도 솔직히 나 야방 하고 싶거든? 나 어차피 난 노트북이잖아. 아, 노트북이 아니라 난 휴대폰이잖아. 언제나 야방을 할 준비는 되어 있는데. 아, 아무튼 그래. 그래서 같이 놀러 다니고. 그치, 메이저에 큰손 분들이 많긴 하지. 언젠간 그래도 나도 올 거라 생각해. 왜냐면 나에겐 너희, 너희들이 있잖아. 응. 이걸로 <laughs> 먹고 살 수만 있으면 평생 이걸로 직업하지. 어, 진짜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야, 근데 진짜 나는 솔직히 너네도 봐봐. 아, 그냥 레은이는 약간 특별한 케이스니까 레은이를 제외를 하고, 내가 이제까지 막 그렇게 방송에서 그렇단 메리트를 너네가 봤을 때도 솔직히 못 느끼는데도, 못 느낄 것 같은데도 참 오래 그래도 하지 않냐? 아닌가? 근데 지금도 메리트가 크게 못 느껴도 방송을 키는데, 와, 진짜 한 큰 손 들어오고 막 메이저 되면은 진짜 나도 방송에 목숨 걸 것 같아. 그치? 내가 너 방송을 처음 올 때쯤에, 어, 처음 올 때쯤에, 뭐? 뭐? 야, 저 소름인 게 뭔지 아냐? 지금 내 방송에 들어온 애들이 진짜 한 이, 삼 년 전부터 들어왔던 애들만 지금 들어와 있다는 거야. <laughs> 매니저가 금방 될 거라도. 아, 국리방 사기쳐서 미안해. 나, 나 맨날 이 방송에서 사기치면서 애들, 애들 사기치면서 살고 있거든. 아, 그래. 하지만 나는 <laughs> 나 얼굴 빨개진 거 보여? 하지만 나는 그 포부는 내 가슴 없는 가슴 한 구석 저편에 항상 고이 접어 나빌레라 있으니까 언젠간 될 거라 생각해. 하지만 사기친 건 아니다. 국리방. 언젠간 메이저 되겠지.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면. 우리 같은 사람은 밖에서 노가다 뛰어야 한다. 결국 나도 노가다 뛰어야 되냐? 하, 결국 노가다가 답이구만. 사기 전문 방송.
아이, 기다려봐. 이제 조만간 나, 아유, 진짜 아니야. 이제 나 너네 이제 너네한테 이제 던져놓은 것들 이제 하나하나 이제 할, 어, 이렇게 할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아, 근데 진짜 내가 방송에서 별말을 못, 그러니까 되게 약간 그런 거 있잖아. 막 시덥, 시덥지 않은 소리들 있잖아. 막 갑자기 와 내가 막 뭐 하면 비키니 입고 막, 어, 막, 어, 장마에 쓸려간 막 니들을 찾아와서 막 진짜 이런 공수표 엄청 날렸거든. 다행스럽게 그때 그런 공수표 날렸던 애들은 이제 더 이상 오진 않아. 그래서 내가 지금 실행을 하고 있진 않은데 가끔 가다가 올 때가 있어, 그런 애들이. 그래서 그런 애들을 보면서 내가 아 진짜 공수표는 함부로 날리지 말아야겠다 그런 생각들을 하지. 어, 뭐야? 어찌 보면 난 삼 일에 이백 벌, 이백 벌 기회를 포기하고 너 방송을 보는 셈이야? 어, 국립아 자부심 가질게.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이백 벌어와. <laughs> 국립아, 내가 방송 자주 하는 거 아니잖아. 빨리 삼 일 바짝 일하고 이백 벌어와서 풍을 쏴. <laughs> 회장님, 국립아, 아, 빨리 열흘이나 들어와. <laughs> 회장까지는 그래도 좀 먼 것 같고. 어쨌든 <laughs> 지금 코로나 때 백수 늘어난 나 어떤 애들은 방송 때려치고, 아 그래, 그거에 비하면 나는 그래도 참 진짜 다행인 거긴 하다. 나 오늘 그래서 어? 그 라디오 듣고 가고 있는데 라디오에서 갑자기 음악 나오다가 중간에 오늘 폭염주의보가 뜨는 거야. 그래서 막, 어, 실외 활동을 자제하고, 어, 뭐 노인과 뭐 더위에 취약한 사람들은 뭐 에어컨이 없는 집은 막 하면서 막 엄청 막 폭염 막 주의보를 막 광, 그거를 경, 경고 그거 막 라디오가 막 내려오더라고. 그거를 듣고 와 그래 진짜 길에 사람들 아무도 없고 진짜 이런 날에 아, 누가 밖에 나와, 나와 다닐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참 이제 가고 있는데 그 왜 도로에 왜 도로 까시는 분들 있잖아. 그때가 한 한 시쯤이었거든. 열두 시, 한 시? 완전 햇빛 진짜 정통으로 내릴 때. 근데 그 진짜 띠앞볕에 그 도로 까시는 분들이 일을 하고 계시는 거야. 와, 약간 좀 그렇더라. 좀 쉴 시간을 좀, 야, 그때면 점심시간인데? 하여튼 점심시간 전이겠지? 야, 진짜 저렇게 고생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래, 막 진짜 어차피 마스크 벗어야 되는 거 거저했었어. 이거 봐! 이백을 번호와 국립아. 회장님도 인정이라잖아. 어? 빨리 하루 이 회 공연으로 뛰어와, 국립아. 여보! 빨리 풍 좀 받, 풍 좀 받자, 여보. <laughs> 자기야도 이제, 자기야도 뛰어들, 이제 뛰어넘었어.
<laughs> 빨리 열을 열을 식히려고 지금. 그러니까 진짜 그 아스팔트 그 열기가 더 뜨겁잖아. 야, 얼마나 고생할까 싶더라. 요즘에 식당도 손님이 없으니까 한가하다 나는. 아, 커피 식당 하는구나. 야. 아, 진짜 코로나가 사라져야 되는데. 나 근데 되게 소름 끼치는 얘기 들었는데 지금 최근에 변이 바이러스 얘기 나오잖아. 근데 내가 한 이, 이, 삼 개월 전쯤에 이제 한, 오- 그, 나 이제 친한 오빠 만나가지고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아, 막 코로나가 언제 사라질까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코로나 당분간 안 사라질 거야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 그걸 오빠가 어떻게 알아? 어, 금방 사라질 것 같은데? 얘기하니까 약간 그러니까 그 당시에 왠지 이 오빠가 음모론 약간 그런 걸 많이 본 것 같아. 근데 약간 좀 설득력이 있는 게 그 당시에도 설득력 있다고 생각을 한 게 지금 솔직히 웬만한 공산주의만큼이나 얼마나 통제를 잘하냐. 그러니까 코로나라는 명분으로 지금 그러니까 이게 의도한 우리나라 정부가 의도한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코로나라는 명분으로 굉장히 막 통제를 잘하고 막 몇 인, 몇 인 이상 못 모이게 하고 막 이렇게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근데 우리나라에 국한된 게 아니라 지금 전 세계적으로 약간 지금 통 나름의 통제를 약간 하고 있는데 이게 한 이게 이 상태를 어쨌든 기존에 잡고 있는 사람들은 가지고 가려고 할 거다. 그래서 이제 이 코로나에는 면역이 되게 될 수 있겠지만 그러면 그때 또 다른 변이 바이러스가 나올 수도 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그냥 어, 좀 설득력은 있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또 변이 바이러스가 지금 막 나오고 있잖아. 그러니까 진짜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약간 그치, 얼마나 말 잘 듣냐? 인터넷으로 아 그 휴대폰으로 왜 또 위치 추적해가지고 이 사람 막 어, 어디로 간지 이런 것도 다 지금 조사하려고 하면 다 나오고. 그 에, 굳이 돈에 연연하지 않아. 돈보다 사람 목숨이지. 아니 국립아, 너가 지금 아스팔트 까는 그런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너의 그 재능을 마음껏 발휘해서 지 이백인데 여보 돈 좀 벌어와봐. <laughs> 어? 벤츠 끌면서 야방 좀 해보자 여보. 우리 예전에 여보 썸오빠였는데 그래서 내가 여보가 입에 붙나 보다 방송에서. 야 진짜 팬닉의 위력이 이렇게 크다 그러니까. 백삼십 명 앞에서 두 시간 마스크 벗고 있을 자신이 없었어. 아 그럼 맞아. 우리 국립이 오래오래 봐야지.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말로는 코로나는 사라진다고 하는데 언제 사라질지 모름. 그러니까 약간 진짜 이런 맥락이라면 그러니까 난 솔직히 일, 이 년이면 그렇잖아. 면역이 그래도 생기는, 그리고 코로나도 초반에 엄청 난리 폈지만 면역 생, 어, 약간 좀 약간 취약하신 분들이.